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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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만 쓰시지 않는다고 했어. 하나님은 특별하시기에 그 특별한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 오늘 성경의 주인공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야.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어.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어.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설명하지 않아. 그러니 성경에서 특별한 사람은 뭐야? 특별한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그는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면 특별해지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해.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돈을 많이 벌고 성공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야. 하나님을 만나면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특별해지기 때문이지. 오늘은 나 특별한 유트와 함께 특별한 아브라함을 만나볼 거야. 어느 지극히 평범한 날, 지극히 평범한 아브라함을 특별한 하나님이 부르셔. 그리고 그 지극히 평범한 날은 특별한 날이 되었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의 고향과 친척과 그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잘 봐야 돼. 보여준 땅이 아니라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러니 아직 아브라함은 그 땅이 어딘지 모르는 거야. 하나님이 그때그때 알려줄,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 말씀만 붙들고 아브라함은 나아가는 거지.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셔. 내가 너를 크게 하겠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서 끝이면 특별한 복이라고 할 수 없어. 하나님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해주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한다고 말씀하셔. 그리고 아브라함이 받는 모든 땅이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는다고 말해. 쉽게 말해서 너 때문에 너 옆에 있는 찌질이가 축복을 받는다는 거야. 너가 받는 모든 땅, 그 모든 땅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는다는 거지. 그러니 얼마나 큰 축복이야. 얼마나 특별한 축복이야. 얼마나 대단한 축복이야. 그런데 그 특별한 축복을 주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상한 명령을 하신단 말이야. 너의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이삭은 누구? 아브라함은 75세까지 아들이 없었어. 그런데 75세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지. 그런데 바로 아들을 주셨나? 아니야. 25년이나 기다리게 만들. 아브라함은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릴 수 있었던 거야. 75세 때 약속하셔서 몇 세에? 100세에. 100세에 그 아들 이삭을 주셨다는 거지. 그러니 이삭은 어떤 아들이야? 25년 동안 기다린 아들이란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브라함이 원했던 것도 아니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이미 포기했어. 아, 난 임신 못한다 포기했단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준다고 약속하셨고 25년 동안 기다리게 해서 낳은 아들, 그 약속의 결정체인 그 이삭 아들을 갑자기 제물로 바쳐라? 이상하단 말이지. 이제부터가 문제야. 이제부터가 막 머리가 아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해 보이지 않고 이상하단 말이야. 이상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 이상함을 특별하게 바꾸기 위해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숙제는 이 답을 찾아보는 거야. 도대체 왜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자신의 손으로 깨트릴까? 하나님은 자신이 한 약속을 왜 하나님의 손으로, 자신의 손으로 깨버릴까? 이 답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할까? 그 답을 생각해보려면 창세기 22장, 이삭을 바치는 내용이 담긴 창세기 22장을 읽어봐야 돼. 그 창세기 22장을 읽고 생각해보는 거야. 고민해보는 거야. 왜 하나님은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 이번에도 유트가 힌트를 줄게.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불려. 왜냐하면 믿음의 조상들이 쭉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지 평가가 실려있는 것이 히브리서 11장이. 오늘 주인공 아브라함도 이 장, 이 히브리서 11장에 실려있. 11장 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11장 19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11장 1절 말씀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고민을 해보는 거야. 이번 주 숙제는 이 창세기 22장과 이 히브리서 믿음의 장 히브리서 11장을 비교해보는 거야. 그리고 생각해보는 거지. 왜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그 약속한 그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제물로 바치려고 했는가? 왜 그런 명령을 내렸는가? 고민해보는 거야. 그리고 나만의 답을 한번 찾아. 이것이 생각을 키우는 거야. 성경은 그냥 읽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왜 그랬는지 우리가 같이 고민해보는 거야. 하나님과 대화해보는 거야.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내가 고민해보는 거야.
그리고 답을 달아보는 거지. 이것이 성경을 읽는 법이야. 그럼 각자 고민해보고 우리 다음 주에 보자. 안녕! 정말 마음에 들어. 이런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 귀여움보다는 잘생김으로. 알지?